One, two.
자, 오늘은 어, 지난주에 사용하던 어, 그 바다새우, 어, 바다새우를 제가 어, 집에 김치냉장고 보관했다가 어, 다시 들고 내려왔습니다. 지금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오늘 일단 열 대만 세팅 먼저 했고요. 좀 일찍 내려와서 좀 세팅 먼저 했고, 일단은 요 아홉 개, 아홉 개를 먼저 일단은 밀어 보겠습니다. 자, 낮낚시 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솔직히 사면 이거란 말이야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박히면은, 이거 박히면은 매다 간 거야. <clears throat> 백삼십이잖아. 딱, 딱 지난주 그, 그 자리네. 딱 지난주 그 자리야.
여러분, 지금, 지금 들어와 계신들, 계신 분들 잘 보시면은 제가 조금 전에, 어, 참, 참게, 여기 참게 없어. 감사합니다. 자, 그렇죠, 그렇죠. 이걸 드셔, 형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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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
드십시오, 형님, 먼저.
아이, 먼저 빨리.
아니, 나, 난 또 한, 자, 여러분, 자, 한잔 하겠습니다. 자.
아, 이런 데 와서 먹는 맛이 최고지.
맛이 좋죠. 어, 저, 드십시오, 형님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. 살짝 구워드리는데 형님 좋아하시나 모르겠다. 먹다 보면 물어. 자, 여러분 같이, 같이 보시죠. 제가 하, 녹화 방송 제가 이제 그 돌아가서 또 제, 제가 쓸, 어, 제가 사용할, 어, 그, 그 편집용 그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제 랜턴을 켜갔습니다. 엄청난 이 애들이 덤빌 텐데, 오, 이거 또, 또 이거 없네. 하, 열두 시입니다. 열두 시. 자, 제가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여기 도착해 갖고요. 어, 장장 열다섯 시간을, 어, 이쪽 우측 낚싯대 열 때는, 어, 그 바다새우 미끼로 이렇게 공략을 했고, 이쪽 그 열대는, 좌측 열대는, 어, 우리 장어, 장어낚시 미끼에 가장 좀, 그, 그 잘 듣는다는 말지렁이 미끼로 제가 지금 공략을 하고 열심히 해보고 있지만 없습니다. 아, 입질 전혀 아주 미동조차 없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새벽에 이제 제가 이제 이거 정리를 하고 새벽에 입질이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겠지만, 하, 힘드네요. 네. 진짜로 힘듭니다. 그래서, 어, 아까 또 우리 선배님이 오셔갖고, 어, 또, 어, 같이 또 이렇게 커피도 마시고, 또 그 형, 그 선배님 술, 술을 못, 전혀 못 마시니까 제가 혼자 술 마시면서 같이 대화도 하고, 그 좋은, 좋은, 하여튼 좋은 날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 이제 월화수목금 일하고 토요일 날 이제 낚시를 항상 오니까 선배님 전화해서 이제 같이 만나서 낚, 이제, 이제 같이 낚시를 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. 너무 좋았고. 근데 그거를 생각하면은 뭐 더 이상의 그 할 말은 없죠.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해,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했습니다. 열다섯 시간 동안 최선을 다했고, 단지 물속에서 애들이 움직이지 않았고, 또 지난주에 제가 그 털린 그 녀석을 이제 생각하면서 달려왔는데 그게 안 됐습니다. 제 마음대로 안 됐습니다. 그래서 하, 역시나, 역시나 낚시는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되고 죽을 때까지, 어, 즐겨야 되는 게 낚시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 녹화 방송 <laughs> 여기까지고요. 혹시라도 모르죠. 제가 이제 어신 정리하고 어신기를 들고 오늘 여기서 못 자면, 왜냐면 워낙에 지금 모기나 이런 날파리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못 자고 차에서 저 잠깐 쪽잠을 자고 나올 텐데. 아, 야, 씨, 날씨가 완전 겨울이잖아 또. 와, 왜 이리 추워. 와, 아, 어우, 추워. 보자고. 이게, 이게 어제, 아, 씨, 남아있네. 이게 어제 아침에 와서, 아시겠지만 어제 아침에 와서, 어, 보내놨던, 어, 미끼인데, 와, 여러분, 남아있죠, 형태가. 그죠? 자, 보시면은 남아있습니다, 이 형태가. 새우 형태가 남아있죠. 자, 결론은 어제 제가 아침에 와서 보낸 그 새우 미끼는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죠.
하, 장장 열다섯 시간, 아, 열다섯 시간 동안, 아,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, 어, 뭐 잘, 어, 그렇게 뭐 편안하게 쉬지, 일반 그 녹화 방송처럼 편안하게 쉬지도 못하고 꽤 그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. 뭐 잘 보-, 잘 보셔서 잘 아, 아시겠지만, 어, 노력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, 어, 단 한 번에, 어, 단 한 번의 초리대 움-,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저는 내심 이 새우의 입질이 없으면은 말지렁이라도 이쪽 좌측 말지렁이 쪽이라도 좀, 어, 미세한 미동이나 뭐 이런 게 좀 있었으면 했는데 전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아, 다시 재도전을 했던, 어, 채비를 바꾸고 그 다음에 바늘도 바꾸고, 어, 했던, 어, 이 재도전을 했던 이, 어, 어마무시한 곳에서, 어, 결국은 단 한 번의 입질도 못 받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, 어, 돌아오는 주부터는, 어, 이곳은, 어, 이 밤에 조명을 켰을 때 어마무시한 놈들이, 어, 달라붙기 때문에, 예, 예, 이곳은 포기를 하고 이제 가을 시즌에 이곳은 오기로 하고요. 어, 여기서 포기를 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저수지나 댐으로 어, 가는 걸로 하-, 이제 계획을 이제 세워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, 다음 주는 다른 곳에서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어제, 어, 어제 형님이 얘기한 이게 뭐, 야, 이게 뭐 지-, 진짜 또 아침에 꽃을 피네? 보실래요? 저기 아침에 꽃을 피워요. 저, 자, 제가 카메라를 돌려보겠습니다. 어제 그 같이 오신 형님이 말씀에 이게, 이게 뭐, 뭐라고 했는데 나한테 이, 이 꽃, 꽃이.